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조재진입니다. 오늘은 회전근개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예방운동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고무밴드가 있는데, 이 고무밴드는 의료기상이나 약국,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집에 하나씩은 꼭 마련해 두셔서 같이 함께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약한 걸 고르셔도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최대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빨간색을 준비를 했고요. 그 세 가지 운동 방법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양쪽 어깨를 바깥으로 돌려주는 동작을 이 밴드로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외회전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밴드를 길게 펼쳐놓고 적절한 길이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힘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이 정도 팽팽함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처음을 하고, 처음 하거나 혹은 내가 힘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시면 이렇게 좀 느슨하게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가볍게 손으로 움켜주시고 팔꿈치는 옆구리에 최대한 밀착해서 붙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양쪽 어깨를 바깥으로 돌려주면서 밴드를 당겼다가 천천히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너무 동작에 욕심을 내시면 팔꿈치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는데, 이러면 오히려 회전근개라는 근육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최대한 팔꿈치는 붙여놓은 상태에서 내가 요 정도만 할 수 있다, 그럼 요 정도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한번 열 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시면 한 세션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동작을 했을 때는 어깨의 뒷부분과 옆부분에 힘이 살짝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도 역시 간단합니다. 이렇게 양손으로 쥐는 건 똑같고요. 길이는 본인의 힘의 크기에 맞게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운동하고자 하는, 하고자 하는 팔 쪽을 자유롭게 놔두시고 반대편 팔을 무릎과 함께 밴드를 고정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는 곧게 펴고 약간 사선으로 삼십 도 정도로 해서 밴드를 당기면서 팔을 살짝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너무 밴드를 강하게 당길 경우에 오히려 다른 어깨 부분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느슨하게 해서 가볍게 당기는 정도로 해주셔도 충분히 예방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들었다가 밴드가 풀릴 때까지 살짝 내려주시고 다시 올렸다가 내려주시는 겁니다. 반대편도 역시 똑같습니다. 오른손을 고정하시고 왼손으로 잡아준 다음에 당겼다가 천천히 내리고 당겼다가 천천히 내립니다. 이 동작에서 주의사항은 너무 높이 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런다고 해서 운동 효과가 더 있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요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번갈아 가면서 다섯 번씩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해서 한 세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동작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이 밴드를 이용해서 등 운동을 하시는 건데요. 도구를 이용하실 수 있으면 더 좋지만 이 밴드 한 장만 가지고 이용을 하실 때는 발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밴드를 최대한 길게 잡아주시고 양쪽 발을 쭉 뻗어서 발에다 이렇게 밴드를 살짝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밴드는 편하게 잡으시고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는 옆구리에 살짝 붙이고 그대로 밴드를 당기면서 등을 뒤로 모았다가 천천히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할 때 주의사항은 팔을 당겼을 때 어깨가 위로 솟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때 승모근에, 상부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 동작이 제대로 나오지 않으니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 항상 거울을 보면서 해당 동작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도 열 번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회전근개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예방운동 세 가지를 배워봤는데요. 비교적 간단히 구할 수 있고 싸게 또 구매하실 수 있는 이 밴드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요 동작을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한 세션씩만 하신다고 하더라도 회전근개라는 근육은 특성상 굉장히 얇고 좀 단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도 본 운동 전에 이 운동을 해주시면 어깨 부상을 예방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잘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물리치료사 조재진이었습니다.